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흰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모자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아이씨고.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복종한다.
이 테란 놈들은 고통이 뭔지 아무것도 모르지. 오늘 제법 경험해보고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 즐길 준비가 되었. <laughs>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네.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변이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그래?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좋습니다. 함선이 지금 행성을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함선에 집중할 시간입니다.
변이 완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이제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저 섬멸 전차들은 지금 제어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적이 함선을 공격합니다. 주의를 끌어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나 복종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고수로 변이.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수로 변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이씨고. 예, 예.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네.
진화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서둘러 움직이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의 승객들은 죽더라도 도망치다 죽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다시는 처치할 수 없을 겁니다. 공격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 움직이십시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완료.
안 좋은
탐지가 필요하다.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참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도 못할 망정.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감염체들이 옵니다. 함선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사령관님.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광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변이 완료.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기억해.
우리 병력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변이 완료. 아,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역병 전파자가 죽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하군요.
지금 다가오는 적 공격을 조심하십시오. 감염체보다 훨씬 더 빨리 함선을 파괴할 수 있는 녀석들입니다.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저 함선의 연료관에서 연료가 새고 있습니다. 서둘러 출발하지 않으면 연료 부족으로 궤도에 도달하지 못할 겁니다.
변이 완료.
그렇게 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어쩔, 그건 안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예, 예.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게 알렉스, 내 명령을 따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어마무시한데. 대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 중이야.
더 생성해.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를 향하고 있습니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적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전사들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 마이크로 컨트롤 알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어쩔, 그건 안 돼.
뭐라고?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계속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사령관님. 대피 작업의 끝이 보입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올릴 시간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우리가 공격받고 있어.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침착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그럼 잘 지켜봐. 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안 좋은 일인가요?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동맹이 지금 공격받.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